하나님 나라는 계속 준비되고 만들어지고 있어요. 예, 예. 이삭의 가정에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태어난 아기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쌍둥이에요. 형의 발꿈치를 잡고 동생이 태어났어요. 부모님은 형에게는 에서, 동생에게는 야곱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야곱의 이름은 발꿈치를 잡은 사람, 즉 움켜잡는 자, 빼앗는 자라는 뜻이에요. 야곱은 자라면서 복을 얻기 위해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형의 복을 빼앗았어요. 야곱은 이 일 때문에 형을 피해 집을 떠나야 했어요. 야곱은 아주 멀리 있는 외삼촌 집에서 오랫동안 살았어요. 이제 야곱은 부모님과 형이 있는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어요.
아빠, 아빠, 뭐해요?
어, 할아버지 할머니를 만날 생각을 하고 있었지.
어, 난 너무너무 신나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떻게 생겼어요?
어, 음, 아빠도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 그리고 삼촌도 만날 수 있어.
삼촌이요? 우와, 신난다. 그럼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까지 만나면 우리 가족들이 더 많아지는 거네요. 아, 너무 좋아요. 기대돼.
음, 그렇지.
여보, 우리 먼저 건너갈게요. 빨리 오세요.
아빠, 기다리고 있을게요. 우리가 먼저 가서 삼촌과 만나고 인사도 하고 있을게요.
그래, 알았어. 아빠도 얼른 뒤따라 갈게.
야곱은 가족을 먼저 강 건너편으로 보내고 혼자 남았어요.
형님이 나를 보고 화를 내시면은 어떻게 하지? 아버지, 어머니는 뭐라고 말씀하실까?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도와주세요. 형이 화내고 우리 가족을 해칠까봐 너무 무서워요. 나를 도와주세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셨어요. 야곱은 처음에 그분이 하나님이신지 알지 못했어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왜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영차, 아유, 힘이 왜 이렇게 센 겁니까? 아유, 힘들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야곱은 날이 샐 때까지 하나님과 씨름을 했어요.
음, 도저히 야곱을 이길 수 없겠군. 이제 이 씨름을 멈춰야겠다. 야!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벅지를 강하게 치셨어요. 야곱은 너무너무 아팠어요.
아야야야, 아야, 아야, 너무 아픕니다.
날이 밝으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안 됩니다. 나에게 축복을 해 주십시오. 축복하지 않으면 당신을 가게 할 수 없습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네, 제 이름은 야곱입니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이것은 네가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세요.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너를 축복하노라.
내가 하나님을 만나 뵈었는데도 내 생명을 살려주셨어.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시고 용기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제 씩씩하게 하나님을 만나러 갈래요.
야곱은 형 에서와 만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준비하셨고 에서의 마음에 야곱을 용서하게 하셨어요.
형님, 잘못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움켜잡는 자 야곱을 하나님을 꼭 붙잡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셨어요. 야곱은 하나님 나라를 튼튼히 세워가는 일꾼으로 바뀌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 이름을 주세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꼭 붙잡고 하나님 나라를 튼튼히 세워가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세요.
전도사님, 저도 하나님의 자녀예요.
저도 하나님의 자녀예요.
저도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 모두 함께 외쳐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